가명아.
아버지. 먼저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난 뭐 별거 아니다.
그럼 제가 먼저 말할게요. 전 역시 리월항에 머물고 싶어요.
그래. 난 반대다. 하지만 이 녀석아, 말은 끝까지 들어야지.
자자, 신하가 여기 앉거라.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지? 이모가 따뜻한 차 한 잔 줄까? 아니면 뭔가 다른 걸 마시겠니?
안 힘들어요. 안 그러셔도 돼요. 스승님, 다들 이미 멀리 갔어요.
그래, 시기적절하군. 이제 우리가 나설 차례겠어. 이 몸이 내게 말했던 전략들을 기억하느냐?
네, 스승님. 저희의 목적은 그들에게 가족의 즐거움을 보여주는 거죠. 전 이모가 드시는 걸로 마실게요.
그래.
한운 이모랑 신학씨도 있잖아. 대체 몇 명을 동원한 거야? 난 일단 그냥 앉아 있어야겠다.
이모가 마침 송라선화를 좀 사왔는데 이름도 예쁜 게 맛도 좋더구나. 다만 요즘 매일같이 이 재고들만 소모하고 있으려니 이 몸도 슬슬 질리는군. 됐다. 지금은 대화가 중요하니 이건 나중에 생각해야지. 축제 기간이라 일이 많이 바쁘지? 이모가 도와줄 일은 없고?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모가 알려주신 대로 머리를 식탁에 꽂아버렸어요.
응?
한운 이모랑 신학씨 진심이세요?
<laughs> 큰일이군. 신학과 연기를 한다고만 생각했지 신학이 일반적인 아이가 아니라는 걸 깜빡했어. 그러니까 새로운 친구는 좀 사귀었니? 가까이 지내질 못하니 친구가 있어야 마음이 좀 놓일 텐데.
전에 제 상황은 전부 이모께 말씀드렸잖아요. 요즘은 늦은 밤이 되면 주방에 가서 누룽지와 이야기를 나눠요. 누룽지는 말을 못하지만 같이 있어주는 것만으로 마음이 많이 놓이죠.
에휴, 정말 불쌍한 아이구나. 말을 나눌 친구조차 없다니. 그렇게 따지면 우리 가명이는 정말 상황이 괜찮은 거 아닌가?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걸까?
아, <clears throat> 아, 이런 이야기는 이제 그만할까? 신하가 이제 뭐 할 거니? 이모랑 어디 놀러 갈까?
그래, 이런 게 맞는 거지. 아이를 잘 챙겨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야지.
전처럼 아침부터 밤까지 돌을 맨 채 산을 오르내리고 꽃과 풀로 끼니를 때우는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원하신다면 그렇게 할게요.
아버지, 차 좀 마셔요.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마시지 마시고.
<coughs> 이 아빠는 더는 못 듣겠구나. 가명아, 아까 다 못한 말 말이다. 난 네가 리월항에 남아있는 건 반대다. 거기서 너무 고되고 힘들어. 집에 돌아온다면 너와 나 사이는 됐다. 우린 성격이 너무 닮아서 평소에 잘 부딪힌다는 거 알아. 다만 가족 모두를 생각해보렴. 숙모도 삼촌도 다 널 돕고 싶어해. 좀 편한 직업을 가지면 우리랑 같이 아침차도 즐길 수 있지 않겠니?
스승님, 아침차가 엄청 중요한 거였군요.
한 번 더 생각해보지 않을래? 대답은 나중에 해줘도 돼.
아버지가 정말 많이 변하셨구나. 옛날 같았으면 이런 이야기를 절대 하지 않으셨을 텐데. 하지만 난 고마워요, 아버지.
하,
이 정도면 시간은 충분하겠지? 부자간에 잘 화해했으면 좋겠다. 아, 둘이 말도 없이 차만 마시고 있어. 느낌이 안 좋은데 한운의 작전이 효과가 없는 건가? 헤이, 우리 친구랑 인사하고 왔어. 얘기 나눈다고 시간을 너무 많이 써버렸네.
잘 됐네. 마침 우리도 거의 다 마셨거든.
네, 그럼 출발해요. 가서 짐 들고 올게요.